우리 강대상 마이크가 갑자기 좀 작아져서 제가 이 마이크를 씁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오늘 추수감사절 우리 감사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굉장히 큰 교회였으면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는 진짜 맨 뒤에 계신 분까지 얼굴 표정이 다 보일 정도로 작은 교회다 보니까 한 분 한 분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몰랐던 것들이 새롭게 의미로 살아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자기가 꼭 웅크리고 있거나 움켜쥐고 있으면 잘 모르다가 그걸 놓을 때 그걸 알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한 굉장히 구두쇠인 노인이 있었는데 그 노인이 이 집에 있던 까마귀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 까마귀가 길에서 반짝이는 것만 보면 주워다가 집에 있는 자기 둥지에다가 계속 반짝이는 것을 갖다 놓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우한데 옆집에 있던 고양이가 까마귀에게 말합니다. 아니, 너는 왜 이렇게 길에 있는 동전이나 병 뚜껑이나 반짝이는 것을 왜 이렇게 둥지에다가 자꾸 물어다 놓느냐. 그랬더니 그 까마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우리 집에 사는 주인을 따라할 뿐이야. 우리 주인도 맨날 갖다 놓기만 하고 꺼내는 게 없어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항상 갖다 놓기만 하면은 감사하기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꽃에, 꽃이 피어있는 이 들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야외에 가보면은 꽃 같은 거 많이 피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와, 꽃이 진짜 예쁘다 했는데 그 꽃을 내가 확 꺾어갖고 집에 와서 병에다 딱 꽂으면은 그 꽃이 거기서 볼 때만큼 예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때 진짜 예뻐서 내가 그 꽃을 가져와서 집에다가 꽂아놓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오히려 막상 이 들꽃은 거기를 떠나면 집에 와서 내 식탁에 꽂으면 초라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꽃은 그 들판하고 어우러져 있으니까 예쁜 거고요. 그거를 내가 확 가져와서 내 품 안에 넣고 그것을 꽂은들 함께 어우러져서 심겨져 있는 들꽃만큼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름다운 거는요, 나 혼자서 누리려고 하면 아름답지 않습니다. 오히려 같이 우리가 서로 엮여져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착한 사람도요, 나면서부터 착한 사람 없습니다. 주변에 있는 관계들 속에서 선하게 선하게 그 관계들이 흘러갈 때 착한 사람들이 만들어져 갑니다.
집에 쌀이 그득하다고 여러분 밥 맛있습니까? 집은 집에 쌀 떨어지신 분 안 계시죠? 여기. 저 쌀 많습니다. 저한테 나중에 <laughs> 말씀하십시오. 집에 쌀이 많다고 밥 지어 먹을 때마다 밥이 맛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밥을 언제 맛있게 먹었나 한번 기억을 해보십시오. 저는 기회는 많지 않았지만 길에서 하루 종일 옛날에 아르바이트 할 때 길에서 하루 종일 이 스티커 전단지 나누고 갑자기 중간에 이렇게 쉬면서 그때 팔도 도시락이란 라면을 까먹었는데 그 상점에서 팔도 도시락 먹던 그 맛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던 그 맛은 다시 흉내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게 맛있나? 지금 그 라면 팔아요. 그 라면, 팔도 도시락 라면을 파는데 그 라면 맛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그날 하루 종일 저는 스티커 들고 오백 장을 붙이고 다녔던 그 경험들이 그 라면을 맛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시면 주기도문에 보면 우리한테 곳간의 양식을 가득가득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지 않죠? 주기도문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했어요. 근데 그 주기도문을 제가 배울 때도 그렇게 오히려 의미가 이렇게 더 다가오는 게 뭐냐면, 주님 저에게 일용할 양식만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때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곳간에 내가 가진 게 많다고 해서 감사하는 건 별개입니다. 오히려 일용할 양식을 맨날 맨날 힘들게 땀 흘려서 먹는 사람들에게 그 맛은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밥 한 그릇을 먹어도 라면 한 그릇을 먹어도 그냥 단순하게 맛있는 게 아닙니다. 다 거기에는 우리말로 하자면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이 깃들어야 맛있는 거예요. 울면서 먹어보고 어떨 땐 땀 흘리면서 먹어보고 마음이 힘들어서 먹어보고 때론 누구한테 괄시받아서 서러워서 라면 한 젓가락 먹으면서 삼켜보고 그냥 배고픈데 밥이 들어가니까 맛있는 게 아닙니다. 인생이 거기 녹아 있으니까 맛있는 거고. 그래서 옛날에 시인들이 항상 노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밥이 하늘이라 그랬어요. 밥 한 그릇 내가 먹는 거 하나가 사실 그 안에 인생이 묻어있고 그 안에 사실은 이 온 자연에 이 밥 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자연이 움직인 게 들어있고 심지어 밥 한 그릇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걸 느끼지 않으면 내가 맨날 밥을 먹어봐야 그냥 배고프니까 대충 때우는 거에 불과합니다.
때로는 밥 한 그릇이 아, 내가 하나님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그런 놀라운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옛날에 윌리엄 블레이크라는 아주 유명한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이 이렇게 시를 썼습니다. 한 알의 모래 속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의 들꽃에서 천국을 본다. 손바닥 안에 무한을 쥐고 순간 속에서 영원을 붙잡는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앞에 농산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제가 알기론 여기 계신 분 중에 이거를 직접 키워서 가져오신 분은 많이 안 계신 줄 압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가 여기 이 사실은 과일이나 야채를 여기 모여서 이렇게 바치는 그 이야기는 사실 이 안에 단지 시장에서 내가 사온 과일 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일은 인간의 손이 도저히 닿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셔야 되는 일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하나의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노력만으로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 과일에도 사연이 숨어 있죠. 여기까지 오게 될 때. 여러분에게도 하나하나 인생의 사연이 숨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연은 어떻게 보느냐? 어떤 사람은 참 내가 인생을 가시밭길을 걸어오고 나는 사람들한테 좋은 대접 못 받고 살아왔어요. 그러나 그렇게 힘들게 살아온 사람도 내 인생은 정말 나쁘다라고 얘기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감사는요, 보면은 남들이 보기에 부러워하는 사람은 오히려 잘 못해요. 남들이 보기에 감사하는 사람들 특징은 아이고 저렇게도 사네, 저렇게 사네 라고 하는 사람들의 감사는 정말 제 표현으로는 진국입니다. 감사는 그래서 뭔가 내가 손에 있는 거를 딱 쥐고 계산을 해서 어? 수지가 올해는 수입이 좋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힘들게 다 걸어가는데 거기다가 내가 색칠을 하듯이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의미를 붙여가는 겁니다. 하나하나의 사연을 떠올리고 의미를 붙여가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과일을 얘기할 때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 과일이 어떻게 열렸겠어요? 제가 의미를 붙였죠. 이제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잠시지만 내가 정말 힘들었던 일이 있다면 그 일에 대하여 나는 어떤 색깔로 색칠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어떤 사람은 나한테 정말 내가 미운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과 힘들었던 기억들이 있고요. 이제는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서 돌이킬 수조차 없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그런 인간관계가 아예 그 사람이 살아있지도 않은 경우도 많죠. 옛날에 돈 못 받은 기억, 나를 아프게 하는 기억들이 있죠. 중요한 건 그 기억 자체가 아니라 거기다가 내가 어떤 색깔을 칠할 거냐의 문제예요. 감사는 바로 그걸 알려줘요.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란 말씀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신 줄 압니다. 그리고 성경 속에서는 감사는 다 똑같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이런 감사를 드려요. 주님, 제가 백 원 있는데 그 백 원이 천 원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그 감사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백 원이 천 원이 됐네 그러면 계속 백 원이 천 원이 된 느낌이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차를 바꾼다고 와, 내가 새 차 샀어, 너무 좋아라고 그 차가 타고 다니는 동안에 계속 나에게 그 만족감을 주지 않는 것이지요. 성경에서는 그런 감사는 오래 가지 않는 감사입니다. 나한테 뭔가 이익이 되니까 하는 감사. 근데 성경 속에서 이 범사에 감사하라 할 때 정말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오래가는 감사는 바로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을 잃어버렸을 때에도 나오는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오히려 진짜 감사할 수 있는 삶의 조건들이 실체를 드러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의 한 병원에서 환자가 썼던 시가 신문에 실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시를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저에게 약함을 주셨습니다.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건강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서 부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성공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뽐내지 말라고 실패를 주셨습니다. 삶을 누릴 수 있는 걸, 나에게 삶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걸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삶 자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구한 것은 하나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의 소원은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는 못했지만 마음속에 정말 내가 표현 못한 기도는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환자의 병상에 누군지 모르지만 쓰여있던 시입니다. 이 기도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저는 삶이 나아지기 위해서 필요한 건 이거고요, 이거고요, 이거고요 막 구했는데 하나님은 사실 제일 귀한 거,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삶 자체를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라는 구절입니다. 늘 좋은 것만 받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는 내가 주고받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과 마치 들판에 피어있는 꽃처럼 어우러져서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느낌입니다. 감사는 내가 이 사람들과 어우러져 있고 나의 삶의 시간 속에서 수없이 많은 울고 웃는 순간들이 지나가면서 이것들이 들꽃처럼 피어나고 있다라는 귀한 느낌입니다. 감사는 자기 삶을 의미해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천이 년도에 타임지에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당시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인데 이름이 다니엘 카네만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타임지에 뭐라고 이 주제가 있었냐면 빨리 그리고 천천히 생각하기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인터뷰 기사예요. Thinking Fast and Slow라는 기사예요. 빨리 생각하는 것과 천천히 생각하는 게 우리가 있는데, 빨리 생각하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 여러분이 회사에서 몇 초 안에 판단해야 되는 것들 있죠. 혹은 내가 운전하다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지 아니면 밟지 않아야 될지 이런 거. 이게 빨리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천천히 생각하는 거는 뭐냐? 천천히 생각하는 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뭔가를 느끼는 거예요. 제가 예배 드릴 때 여러분에게 자주 하는 질문이 뭡니까? 내가 지금 왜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이거는 이 사람의 인터뷰 기사에서 맨날 정신없이 빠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그리고 오히려 천천히 생각하는 것은 내 삶의 의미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감사는 정신없이 바쁘게 생각하면 나올 수가 없는데 천천히 음미해 보는 거예요. 나한테 도움을 주고 내가 도움을 줬던 사람들의 관계 한번 생각해 보고, 천천히 내가 하루를 살아오는 동안에 나를 거쳐간 많은 생명들을 생각해보고 이 순간에 음미하고 그것들을 내가 어떤 색깔로 칠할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평소에는 너무 바빠서 이 음미라는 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노벨 경제학상 받은 사람이 왜 이 기사를 썼느냐?
느긋하게 사세요라고 기사를 쓴 게 아니에요. 경제학자잖아요. 이 사람이 이 글을 쓴 이유는 정작 사람들은 똑똑하다고 하지만 빨리빨리 생각하다 보면 정말 황당한 그 구매 행위도 할 수 있고 황당한 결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 구일일 테러가 났었는데 구일일 테러 직후에 뭐가 많이 팔렸냐면 테러, 테러 특약 보험 상품이 많이 팔렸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이 테러 특약 보험 상품에는 뭐가 있었냐면 병원 테러를 당했을 때 병원 치료, 구급차 이용, 그 다음에 재활 이런 것들이 쫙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신기한 것은 모든 일상생활 보장하는 보험이 있었고 테러만 보장하는 보험이 있었는데 두 개가 혜택이 똑같아요. 이 보험을 드시면 병원 가서 무료로 치료받고 구급차도 무료로 이용하고 재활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데 사람들이 구일일 직후에 테러 특약 보험을 훨씬 더 비싼 돈을 주고 구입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테러가 났어요. 뭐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니까 일단 집에 음식 모으고 그 다음 어, 내가 다치면 어떻게 해야 되지? 보험 들어야지. 근데 보험회사에서 기가 막히게 그 타이밍에 테러 특약 보험 상품을 기존 상품보다 훨씬 비싸게 딱 내놓으면서 혜택은 기존의 의료, 그 보험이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딱 보고 어, 테러 특약이네? 그러고는 계약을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 학자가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빨리빨리 가면 똑똑한 것 같지만 사실은 정말 현명한 것은 음미할 줄 아는 것. 자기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내가 지금 내 삶이 어떤 의미가 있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그걸 조금 더 세밀하게 좁혀가는 거예요. 그냥 밥을 콕 드시지 마시고 이 밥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지? 감사는 그래서 돌아보는 겁니다. 내가 돌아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떠올려 보는 것. 내가 받는 은혜를 떠올려 보는 것. 심지어 감사의 능력은 지금 여러분이 너무너무 힘들어할 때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내가 이제 붓을 들고 내 인생을 음미해 보니까 와, 이 인생은 정말 지독하게 고생 많이 했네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요. 누가 봐도 고생 많이 한 인생이 맞더라도요. 거기에 감사의 색깔을 칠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내가 그러면서 힘들었을 때, 기뻐할 때, 내가 있었던 사람들, 내 삶에 있었던 일들을 전체가 다 같이 있었기에 마치 들판의 꽃이 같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내 인생은 힘들었을 때, 즐거웠을 때, 어려웠을 때, 나쁜 사람, 좋은 사람, 나한테 해코지한 사람, 나한테 도움 준 사람이 다 같이 있었을 때 오늘의 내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를 오늘 설교의 제목도 그렇지만 교향곡이라고 제가 써놨어요. 교향곡은 최고의 악기 하나만 연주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별 이상한 사람 혹은 정말 훌륭한 사람, 정말 눈물 나는 일, 정말 웃을 만한 일들이 동시에 내 삶에서 어우러져 움직였다라는 걸 음미할 수 있어야 들을 수 있는 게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꽃이 혼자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듯 감사하기 위해서는 내 삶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돌아보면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내 삶에 발걸음이 묻어있는, 마치 내 집에 침대도 있고 내 손때 묻은 앨범도 있듯이 이 모든 것들을 안아보는 행동이 바로 감사합니다. 감사입니다. 감사는 근데 우리가 쉽게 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도 감사는요, 입으로만 감사할 수 있는 거는 사람이 할 수 있어도요, 마음으로 감사하는 건 사람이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제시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성령 가운데 깃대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사람이 천성이 착한 사람이 있을 수 없고요, 천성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내가 정말 사랑받았다라는 걸 아는 사람은 다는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그걸 나눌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서 나를 정말 사랑해 주시는구나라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라고 성령은 자꾸, 성경은 자꾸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 한 시간 정도 되는 시간이지만 하나님, 하나님한테 제가 받은 게 참 많습니다. 근데 좋은 것만 받은 게 아니라 어떨 땐 내가 정말 나쁜 것도 받았는데요. 들판에 잡초도 있고 장미도 있는 것처럼 그래야 풍경이 되듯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으로 인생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의 호흡을 잃지 않으면 감사는 어우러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 신기한 것은 감사라는 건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흘러나오는 모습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감사는 천국에서 우리가 말한 하나님의 다스리는 그 나라, 천국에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나에게 함께 있는 사람이 감사할 사람이고 내가 걸어온 삶의 발자국이 감사할 것이라면 지금 우리가 사는 곳이 바로 천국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함께 나누면서 오늘 이제 또 성찬도 나누는데 여러분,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 숨쉬고 있는 것들, 사람들을, 사건들, 상처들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녹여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